건강한 다이어트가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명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민훈규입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이 계시죠? 차경희 연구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주 잘 보냈습니다.
<laughs>
<laughs>
새로운 해를 맞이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신 분들 정말 많으셨을 텐데 지금까지도 그 결심을 잘 이어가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사실 근데 웬만한 의지로는 다이어트를 이어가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예전에는 작심 삼 일이라는 <laughs> 말이 유행을 했었는데 요즘에 유행하는 거 있는데 혹시 뭔지 아세요?
뭘까요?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오!
오, <laughs>
그
<laughs>
오.
모든 사람들이 다이어트 할 때 하는 얘기잖아요, 그건.
오늘까지 먹자, 내일부터 해라, 그 얘기잖아요.
그렇죠. 아까 식사할 때 누군가가 했던 말이라 더 이렇게 막 느껴지는데 절대 안 됩니다.
안 되죠.
네. 다이어트는 내일이 아니라 무조건 지금부터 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근데 저도 맛있는 음식이나 좋아하는 음식이 앞에 있으면 정말 조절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두 분 그렇지 않으세요?
그렇죠.
아, 먹을, 저는 음식이 있을 때 진짜 이거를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정말 수십 번을 고민하게 될 때가
그렇죠.
일단은 먹어요.
있는데 일단 먹어요?
네.
어차피 우리 다 아는 그 맛인데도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고민을 합니다.
아니, 근데 일단 먹고 보면 살이 되니까 진짜 고민하다가 막 고민하다가 아니야, 안 먹어 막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는 경우들도 있는데 진짜 다이어트는 옛말 틀린 거 없습니다. 독한 여자만 성공한다고, 다이어트 성공한 여자랑 만나지 말라고. <laughs>
담배 끊는 남자와 살 뺀 여자.
그런 것처럼 정말 요즘에는 어, 그렇게 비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성인 비만뿐만 아니고 요즘에는 이제 피자 뭐 이런 음식들이 많이 서구화되다 보니까 소아 비만도 굉장히 많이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제가 보기에도.
실제로 자녀분들의 비만 때문에 부모님들이 많이 그 고민을 하는데요.
음,
점점 서구화되는 식습관뿐만 아니라 또 애들이 운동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운동량이
맞아요.
학원 다니느라고.
적어지고 그래갖고 이런저런 이유로 소아 비만 비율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저희가 소아 비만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이어트미 시즌 쓰리 그 다섯 번째 시간을 함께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주제는 뭔가요, 원장님?
네, 오늘은 수많은 음식 유혹 속에서도 꿋꿋하게 다이어트에 도전하고 계신 많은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 다이어트의 신입니다.
어, 오늘 진짜 듣자마자 귀가 확 트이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오늘 주제.
오, 아니 오늘 다이어트 미에서 어, 함께 하시면 정말 진정한 다이어트의 신이 될 수 있는 특급 정보들을 정말 많이 준비했는데 끝까지 꼭 함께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우리 지역의 건강 소식과 다이어트 정보 알아볼까요?
차경희 연구가가 준비한 비만제로 건강 뉴스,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만제로 건강뉴스 차경입니다. 긴 겨울잠을 자던 동물들도 서서히 기지개를 펴는 시기죠. 본격적인 다이어트 계절이 돌아온 만큼 더 알찬 다이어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전 근로자 건강센터에서 체지방 감소를 위한 비만 탈출 넘버원 이 기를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삼월 육일부터이며 선착순 열여섯 명을 모집합니다. 비만 탈출 넘버원 교실은 삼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오 주간 실시하며 운동시간은 열두 시 십 분부터 삼십 분간 진행됩니다. 비용은 전액 무료이고 체지방 오 퍼센트 감소 시 선물도 증정한다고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대전 근로자 건강센터로 연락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대덕 건강증진센터에서는 성인 여성 비만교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덕구에서는 여성 친화도시 정책에 부합하는 여성의 건강권 보장을 위해 성인 여성 비만교실 사업을 운영 중입니다. CMB 다이어트미와 연계하여 성인 비만교실을 운영하고 있으며 비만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서 개인 일 대일 맞춤 관리, 그룹별 운동, 영양 프로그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건강증진센터 성인 여성 비만교실 참여자 이십여 명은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체중 그래프를 그리며 대덕 건강증진센터 프로그램과 병행하여 사월 삼일부터 십 주간 운영됩니다. 해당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대덕 건강증진센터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전 동구보건소에서는 경로당 어르신을 대상으로 한 유쾌, 상쾌, 통쾌 건강교실을 운영합니다. 동구보건소에서는 운동 지도자가 직접 경로당 방문을 통해 건강체조, 치매 예방 스트레칭, 근력 강화 운동 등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어르신을 대상으로 유쾌, 상쾌, 통쾌 건강교실이 운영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동구보건소로 전화하시거나 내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옷차림이 가벼워지는 시기입니다. 건강한 다이어트 방법으로 체중도 감량하시고 화사한 봄옷으로 자신감도 상승시키시는 희망찬 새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비만제로 건강뉴스 차경이었습니다.
어, 오늘도 정말 유용하고 야무진 정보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만제로 건강 뉴스도 정말 반응이 좋지만 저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저번에 세 번째 시간에 직장인 다이어트 편들이 나왔잖아요.
음.
그게 정말 공감되고 내 얘기 같다, 재밌다 이런 평들이 저는 많았어요, 주변에서.
네. 음. 아, 그러셨어요?
음.
네.
제 주변에서도 그 얘기를 많이 하던데요. 아침 저녁으로 체중 그래프를 그리면서 큰 부담 없이 체중을 감량한다는 시스템 그 자체에 많이들 호기심을 느끼는 것 같아요.
왠지 쉬울 것 같아서.
네, 처음에 이제 기부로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laughs>
살나눔 캠페인 하니까 어, 조금이라도 기부도 하고 살도 빼자라고 다가오시는데 그것보다 체중 일, 이, 삼 그래프가 도대체 뭔지 그 부분이 더 궁금하셔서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지시더라고요.
음, 그런데 오늘은 직장인 편에 이어서 주부들의 도전이 시작된다고 하던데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동구보건소 그 십육 기 주부님들과 함께 했잖아요. 그 부분 이야기를 나눌 건데 주부님들 한 분 한 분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지금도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는 순간순간들이 많아요.
음.
근데 음식을 직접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그런지 그 어떤 상황 하나하나에 되게 많은 지혜가 담겨져 있으시더라고요. 네.
음.
그런데 저희가 늘 이야기하지만 다이어트는 살을 뺀 이후 관리와 유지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잖아요. 과연 주부님들은 감량한 체중을 제대로 유지하고 계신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우리 기다리지 말고 우리 주부님들의 다이어트 도전기 지금 함께 해볼까요?
대한민국에서 주부로 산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가족들 챙기랴, 남편 뒷바라지하랴, 집안일까지 도맡아 하려면 하루 이십사 시간이 부족할 정도인데요. 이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건강을 위해, 그리고 본인 스스로 자신감 회복과 만족감을 높이기 위해 특별한 도전을 시작한 주부들이 있습니다. 여자들이라면 평생을 두고 친구처럼 혹은 앙숙처럼 함께해야 하는 존재, 바로 다이어트인데요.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주부들의 유쾌하고 즐거운 십 주간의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이번 주부들의 다이어트 도전기는 지역 보건소와 연계를 통해 진행됐는데요. 참가 신청을 한 모든 참가자들은 사전에 비만도 및 혈관 탄성 검사를 실시했으며, 사전검사 결과와 면담을 통해 총 스무 명의 주부들이 다이어트 도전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참가하게 된 계기는 아파트에 광- 공고가 붙었어요. 보건소에서 운동을 시작한다는 공고가 붙어서 시간도 맞고 해서 참가를 하게 됐고, 그 다음에 목표는요, 이제 운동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건강한, 내가 운동을 처음 시작했던 거였으니까 건강한 몸, 뭐 그런 게 목표였죠. 뱃살이 찌기 시작하니까 왜 그 숨쉬기가 힘들다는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자꾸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른 것보다도 다른 데도 다 <laughs> 살이 있는데 뱃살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옷 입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자꾸 헐렁한 옷 찾게 되고.
여러 도전자 중 한 명인 김희수 주부는 이번 살나눔 캠페인을 통해 건강한 다이어트 습관을 들이고자 합니다. 무엇보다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수준에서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감량한 만큼 기부를 할 수 있다는 사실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용기를 낸 김정아 씨는 이번 살나눔 캠페인에 참가하며 어떤 목표를 세웠을까요?
어, 일단은 제가 출산을 하면서 체중이 많이 늘었었고요. 처음에 발이 좀 통증이 있었어요. 족저근막염이라고. 그래서 어, 병원에 갔더니 약보다는 운동을 좀 하는 게 좋다고 그래서 운동을 좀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는 언니가 보건소에서 하는 운동이 있다면서 같이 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이 동참하게 되었어요. 씨엠비랑 함께 하는 게 두 번째였거든요, 운동이. 그 전에는 이제 아파서 시작했고 서서히 제가 한 팔 킬로그램를 감량했어요. 그때 보건소에서 운동을 통해서. 그랬는데 정체기가 이제 오더라고요. 정체기가 이제 정체기가 와서 구월 달부터 하는 보건소에서 하는 운동을 <laughs> 정체기를 이겨내보고자 해서 이제 시작한 거거든요. 그게 목표였어요.
앞으로 십 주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체중 그래프를 그려나가게 될 텐데요. 꾸준하고 성실하게 십 주를 보낸다면 분명 참가자분들 모두가 체중 감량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도전이 시작된 이후 주부들의 아침 풍경이 조금은 달라졌습니다. 아침이 되면 늘 체중을 체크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요. 체중을 확인해 그래프에 표시를 한 이후에는 다이어트 정보를 공유하는 앱을 열어봅니다. 다이어트라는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려나가고 있는 주부들을 위해 주부들의 다이어트 멘토이자 다이어트 연구가인 차경희 센터장은 매일 새벽이면 다이어트 관련 자료를 업로드합니다. 그렇게 업로드된 자료는 주부들에게 더욱 효과적인 다이어트를 위한 특별한 팁이 되어줍니다.
그게 습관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십 주 동안이라는 그 기간이지만 아침에, 아침에 또 밴드도 일찍 보내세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몸무게 재고, 그러니까 화장실 갔다 몸무게 재고, 그다음에 밴드 확인해서 그날 그날 틀리잖아요. 운동이 올라올 때 있고 습관에 대해서 아니면 식이요법에 대해서 올라올 때 운동은 한 번씩 도전해보게 되고, 식이요법 같은 경우는 내가 이제 아, 내가 뭔가 잘못됐구나 하는 것을 반성하게 되고, 습관은 내가 나도 따라해보려고 하는 노력을 하게 되고요. 그게 좋았어요.
매일매일 이렇게 많은 걸 올려주셨는데요. 음, 물 마시기 운동 같은 경우도 있었고, 거꾸로 식사법도 있었고, 또 그 다이어트 음식 같은 것도 올려주셨거든요. 그래서 보면서 많이 도움이 됐었어요. 경쟁도 좀 생기긴 했고, 음, 뭔가 자극도 됐죠. 그리고 인정하기란 같은 경우에 이제 적어서 올릴 때 어떤 경우가 있나 서로도 봤던 것 같고요.
계속해서 새로운 자료들이 올라오고 그 내용들을 한 번씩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라는 사실을 환기할 수 있는 기회가 된 것인데요. 꾸준한 체중 그래프 작성과 스마트폰 앱을 통한 철저한 관리가 주부들의 다이어트 도전에 훌륭한 버팀목이 된 셈입니다. 특히 이번 살나눔 캠페인에 참여한 주부들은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가 아주 남달랐는데요. 비가 내리는 궂은 날씨에도 다 함께 등산을 하며 친목도 다지고 다이어트에 대한 의지도 불태웠습니다. 또한 함께 다이어트에 도전하는 동료들과 함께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식장산을 오르기도 했는데요. 뭐가 그리 즐거운지 웃음이 끊이지가 않습니다. 등산을 했으니 단체 사진은 필수죠. 함께 사진을 찍으며 또 하나의 추억도 남겼습니다. 특히 이번 주부님들의 경우에는 식습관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에 함께 영양교육을 받기도 했는데요. 강사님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우리 주부님들의 모습이 무척 진지합니다. 필기까지 해가며 듣는 모습이 고삼 수험생 못지않네요.
저희가 같이 보건소 팀이잖아요. 그래서 같이 운동을 했잖아요. 처음에 한 달은. 저는 그게 운동했던 게 좀 기억에 남는데요. 서로 연령대도 다 다르고, 음, 뭐 이렇게 근력이라든지 운동량도 다른데 똑같은 운-, 운동을 이제 같이 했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스쿼트 백 번, 뭐 점프 오십 번, 버피 이십 번 뭐 이렇게 정해놓고 그걸 각자 기량대로 한 다음에 시간을 기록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뭐 잘하는 분들은 빨리 끝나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고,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끝까지 이제 끈기 있게 열심히 하고요. 그래서 끝까지 하는 분들한테 막 박수도 쳐드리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땀 흘리면서 같이 운동했던 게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저는 일단 막 아팠던 게 <laughs> 다리가 아팠던 게 많이 좋아졌고요. 그리고 음, 건강해진 게 확실히 느껴졌어요. 그 인바디도 계속 측정해가면서 어, 제가 변화되는 걸 자꾸 보잖아요. 수치로 보게 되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내장 지방 같은 경우도 너무 많이 줄었고 음, 보여지는 게 딱 드러났고 저도 느껴졌어요. 건강해졌다는 게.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 십 주 동안 다양한 노력을 아끼지 않는 주부님들. 무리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성실하고 착실한 다이어트를 하며 십 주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번 살나눔 캠페인에 참여한 주부님들의 경우 십 주간 평균 사 킬로그램의 체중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여러 유혹을 이겨내고 체중 감량에 성공한 주부님들의 모습이 정말 대단하죠. 체중 감량에도 성공하고 뜻깊은 기부에도 동참하게 된 우리 참가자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았을 십 주간의 다이어트. 그 시간을 함께한 참가자들은 서로 정도 많이 들었고 나누고픈 이야기도 많습니다. 매일 체중을 체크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먹고 싶은 음식은 참으려니 서럽기도 했던 많은 십 주가 훌쩍 지난 지금. 과연 주부 참가자들의 생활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우리는 궁금해졌습니다. 열심히 체중 감량에 도전했던 우리 주부님들이 여전히 생활 속 다이어트를 실천하고 계실까요? 사실 김희수 주부의 경우 딸과 함께 다이어트에 도전했던 참가자인데요. 따님의 경우 체중 일, 이, 삼 그래프만 그리면서 식단을 조절했는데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김희수 주부 역시 체중 감량에 성공했을까요?
오 킬로그램. 그러니까 시월 달에 운동을 계속 시작했잖아요. 운동을 계속 시월 달에 넘어갔잖아요. 다이어트, 뭐 다이어트미를 계속해서 체크를 하게 됐고, 네. 그러면서 한 달에 이, 삼 킬로그램만 빼자 해가지고 목표를 잡았거든요. 높게 안 잡고 이, 삼 킬로그램만 해야 나도 이제 내가 다른 분들 정말 다 금식하는 식으로 해서 하면은 나는 유지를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운동해가면서 근육 늘려가면서, 그리고 내가 너무 먹는 게 조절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아침, 점심을 좀 더 풍성하게 먹고 저녁을 줄이면서 야식은 끊고, 그러면서 어떻든 몸무게부터 줄여놓고 나서 유지를 하자, 그런 생각으로 다이어트를 한 거죠. 내 자신을 위한 것을 하면서 남한테 기부가 되는 캠페인인 거잖아요. 나 자신을 위한다 생각하면서 하는데도 그런 거에서 뿌듯하죠. 지금도 아침 저녁으로 재는 건 재고요. 그래야만 이제 유지가 되는, 그게 습관화가, 습관화 시키려고 그러는 거죠. 그 몸 상태를. 그리고 주 삼 회 운동은 꼭 해요.
평소에 야식을 즐겨 먹었던 시간에도 이제는 과거의 추억이 돼버렸습니다.
요즘은 예전에는 마트 가서 그냥 장을 봐서 주문을 배달을 시켜버렸거든요. 그게 편하니까 나도 움직이기가 싫고. 그런데 지금은 시장에 가서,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먹을 걸 사더라도 시장으로 가요. 그렇게 되면 시장에서 이제 내가 고르면서 돌아다녀야 되잖아요. 내가 그걸 들고 또 다, 다녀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니까 그런 거에서 너무 힘드니까 <laughs> 야식 먹을 시간에 그냥 잠을 자게 돼요. 그리고 야식을 먹게 된다, 한, 먹을 수도 있거든요. 먹는다 하는 날은 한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운동을 해요. 그러니까 어른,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칼로리가 소모됐다 하는 느낌이 들 때까지, 그러니까 너무 우리 자기 전이니까 무리하진 않고 그 정도의 느낌이 들고 소화도 좀 됐다 할 때 그때 이제 자는 거죠. 그리고 너무 늦게까지는 안, 늦게 안 먹어요 이제.
성실한 자세로 생활 속 다이어트를 통해 자신감도 챙기고 몸 건강까지 챙기고 있는 김희수 주부. 그렇다면 꼼꼼하고 아기자기하게 체중 그래프를 그려나가던 김정아 참가자는 살 나눔 캠페인이 마무리된 지금 어떻게 생활하고 있을까요? 살 나눔 캠페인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이후 요란하지도 그리고 특별하지도 않은 평범한 일상생활을 하고 있지만 여전히 다이어트는 그녀 삶의 일부분입니다.
지금도 제가 습관이 하나 생겼는데 이렇게 음식을 살 때요, 뭔가를 고를 때 칼로리를 자꾸 확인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간식을 먹을 때도 음, 칼로리를 조금 생각해가면서 먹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체중을 아침 저녁 측정하는 그 습관이 좀 생겨서 어, 체크해가면서. 전에 믹스커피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그것도 이제 그냥 완전 블랙커피로 음, 바뀌었고요. 식습, 식습관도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거꾸로 식사법 있거든요. 그 야채류랑 이렇게 채소 같은 걸 먼저 먹고 고기를 먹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먹는 그 방법인데 그것도 식사할 때마다 조금 노력하는 편이에요.
매일매일 빼놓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정성껏 체중을 기록한 그녀의 체중 그래프를 보고 있으면 정아 씨의 섬세한 성격이 고스란히 느껴지는데요. 실제로 함께 캠페인에 참가한 회원들 가운데 총무 역할을 자처하며 친목도 도모하고 나눔에도 앞장섰다고 합니다. 많은 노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보란 듯이 체중 감량에도 성공한 거겠죠.
음, 그것도 이제 옷이 이제 전에 똑같은 옷이 꽉 꼈다면 음, 이제 조금 헐겁게 잘 예쁘게 맞는 걸 보고서 너무 좋았고요. 음, 또 저희 남편이랑 엄마랑 아이들도 예전에 제 모습을 다 알잖아요. 아이들은 뭐 모르지만 그래도 이제 다시 이렇게 조금 감량을 하고 날씬해지니까 주변에서도 너무 좋아하고요. 저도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은 솔직히 약간 정체기긴 해요. 다시 아이들 겨울방학을 했거든요. 겨울방학 동안에 아무래도 생활 습관이 좀 바뀌어서 다시 좀 정체기가 왔는데 제가 음, 삼월달 이제 다가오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좀 더 제대로 아이들 새학기 가면은 <laughs> 운동도 다시 시작하고, 음, 그 체중 일, 이, 삼 다이어트도 좀 더 해보고요.
다이어트 성공을 통해 자신감을 회복하고 하루하루가 더욱 즐거워졌다는 참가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주부이기 이전에 한 명의 여자로서 인생을 더욱 당당하고 즐겁게 살 수 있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존감 높아졌죠. 상승. 옷부터 달라지는 게 그, 그러니까 그 오 킬로그램가 붙어있을 때는 배에만 붙어있는 건 아니었겠지만 옷이 편해져요. 옷이 고무줄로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아무, 그러니까 행동이 너무 이제 자유로운 거죠. 아무데나 앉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이게 그러니까 뭐라 할까? 왜 조금 더 타이트하게 입고 있거나 아니면은 내가 조금 더 나 자신을 투자했다는 그런 느낌이 없이 그냥 막 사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살았다가 그러니까 자고 싶으면 그냥 자고 먹고 싶으면 먹고 그런 아무 생각 없이 살다가 딱 살이 빠지니까 그러니까 아까도 그랬지만 다른 분 정말 많이 빼신 분들 다 치면은 나는 많이 빠진 게 아닌데도 다이어트에 대한 그 개념이 나는 내 자신한테 만족하니까 그래서 나는 뿌듯하는 거고 감사하다는 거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 더 웃게 되죠. 웃을 일도 더 생기는 것 같고 옷도 웬만하면 이제 몸에 꼭 맞게 입고 싶어지고.
비만은 만병의 근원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라도 최소한의 체중 감량을 통해 건강을 챙기는 것은 이제 의무가 됐습니다. 게다가 요즘에는 시민들의 건강을 위해 지자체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시민들의 다이어트를 통한 건강 회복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가요? 체중 감량을 통해 건강을 챙기고 싶으세요? 그렇다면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도전을 하고 노력을 하면 다이어트 성공의 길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살나눔 캠페인을 통해 함께 진행하는 체중 일, 이, 삼 다이어트는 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비만제로 대한민국
비만제로 대한민국 살나눔 캠페인 화이팅!
살나눔 캠페인 화이팅!